안녕하십니까, 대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나 저녁 시황 여러분들하고 좀 보겠습니다. 주역 문헌 말씀 듣고 가겠습니다. 적선지간은 필류여경하고 적불선지간은 필류여앙이라. 선업 공덕을 쌓는 집안은 반드시 경사가 넘쳐나고 불선업 악업을 쌓는 집안은 반드시 재앙만 있을 뿐이다. 재앙막작하고 중선봉해하라. 착한 일을 많이 하라는 말씀입니다. 시장 대응 전략입니다. 공덕을 쌓고 저축을 하고 실물금을 모으고 기술적 공부를 하고 건강을 챙깁니다. 아이들 후원 캠페인, 네, 사회복지협의회와 디딤샷을 통해서 공덕을 쌓으시고요. 현재 천삼백십 분 하고 계십니다. 다른 쪽에 후원이나 봉사하시는 분들은 제 채널 영상 댓글에 올려주시고, 젊으신 분들은 재생목록 공부하시고 공부는 캔들부터 마스터하십니다. 중심의 골드, 환율 변화 꼭 체크하셔야 되고요. 금리 상황, 그 다음에 지수와 종목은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룰 꼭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의 열렬한 응원 기다리면서 영상 하단 더보기란에 건강 비타민C 올려놨습니다. 드시고 건강 챙기시면서 쿠팡 다른 물품도 여기서 구입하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금융뉴스에 국제경제 보시면, 여기 보시면, 네, 여기 있죠. 어, 마이크로소프트하고 그 다음에 애플 등 실적 시즌입니다. 상당히 중요한 내용이고요. 지금 이제 관세, 아직까지 우리나라는 얘기가 없고요. 지금 하고 있는데, 네, 관세 이슈가 아마 끝나면 팔월 일일부터 포괄적 관세가 이제, 예, 부과가 될 텐데, 그 이후에 어떻게 될지 상당히 지금 궁금합니다. 저도 잘 보셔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네, 그래서 미중 이제 그 무역 합의가 남았는데, 요게 이제 어떻게 진행이 될지, 네, 이것도 여러분들이 좀 참고 좀 하시고요. 어, 잘 판단하시면 되겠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유 관세 타결도 지금, 음, 뭐 자랑하고 있는데, 아무튼 상당히 좀 안 좋습니다. 기분이. 예, 왜냐하면 일방적인 거죠. 어, 돈 내라 뭐 이런 거죠. 그래서, 어, 그거는 나중에 후과가 따를 걸로 지금 보이고 있고요. 잘 판단하시길. 자, 그래서 지금 다 이번 주 수요일 날, 예, 메타하고 마이크로소프트, 우리나라 시간으로는 목요일 날 오전에 예, 그 다음에 이제 예, 목요일날, 아, 애플하고 그 다음에 아마존, 예, 이렇게 있고요. 예, 그 다음에 국지국지관계 뭐 반도체, 퀄컴도 있고요. 에이알엠도 있고, 네, 그래서 상당히 요동을 칠 걸로 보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진짜 잘 준비하시고, 어, 잘 대비하시고요. 현재 선물 상황은 강보합으로 진행이 되고 있고요. 유럽도 비슷한 상황입니다. 에, 어떻게 큰 상승이 없는 걸로 봐서는 조금 조만간, 에, 큰 일이 날 것 같다. 그 다음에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이번 달에 이제 최고치를 찍고 나서 네, 헤매고 있죠. 횡보하고 있습니다. 더 이상 상승은 없고요. 여기서 이제 한 가지 보실 게 이천이십이 년, 요 사-, 아, 이천이십삼 년이네요. 요 상황을 좀 보시면 이천이십삼 년부터 지금까지 예, 올라간 걸 보면, 아, 대략 한 오백팔십 퍼센트 올랐거든요. 이천이십삼 년이죠. 상당히 많이 오른 거죠. 이제 과대평가가 됐다고 보는 거죠. 그래서 조심하시고 앞으로 상황, 예, 코인은 이제는, 예, 글쎄요, 뭐 스테이블 코인이나 여러 가지 코인 문제가 있지만 제가 볼 때는 좀 가기 힘든 거 아닌가, 아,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그 다음에 중소형주는 폭락 팔십 퍼센트 반등이 나왔고요. 정확하게 삼십팔 퍼센트 돌리고 지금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죠. 아, 저는 그래서 다음 달 상당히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고요. 자, 그리고 네, 자, 은행들 좀 보시면요. 예, 잠시만요. 예, 제가 조금 이 변화가 있어 갖고요. 아, 여기 있네요. 자, 케이비더블유비 보세요. 쌍봉이죠. 쌍봉. 예, 이게 이제 은행인데, 나스닥 은행. 자, 케이알입니다. 예, 특히 삼십 퍼센트짜리 터지면 위기가 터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내려가고 있죠. 꼬리 달고. 상당히 지금 이제 올해나 아니면 내년 초쯤에 예, 삼십 퍼센트 이슈가 터질 가능성이 있어요. 왜? 상당히 지금 리스크가 계속 증가하는 걸로 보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대형주 애플, 네, 실적 나온다고 하지요. 목요일이니까 우리나라 시간으로 금요일. 자, 마소도 예, 삼 일 후죠. 네, 앞으로 실적 좀 보겠습니다. 그래서 예상하는 것보다 조금 올라가긴 하지만 앞으로 어떻게 될지. 그 다음에 엔비디아는 실적이 언제냐면요, 팔월 말이네요. 팔월 말. 얘도 지금 고점 근처에서 머물고 있고요. 자, 구글입니다. 네, 구글 어때요? 하락했고 반등문 상, 상황. 아마존, 네, 비슷하죠? 네, 이것도 사 일 후에 예, 이렇게 쌍봉 형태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고요. 자, 메타도 예, 삼 일 후에 그래서 쌍봉. 예, 그래서 참 모양을 보면 차트를 제가 이제 많이 봐서 그런데 이런 쌍봉으로 무너지는 경우가 참 많더라고요. 자, 테슬라는 답이 없습니다. 한번 오십오 퍼센트 폭락하더니 답이 없는 상황이죠. 어차피 전기차는 사양길이다 이렇게 판단하시고요. 자, 부동산도 더 이상 큰 상승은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천팔 년 서브프라임과 같은 이런 일이 터질 가능성이 아주 높고, 자, 미 국채 같은 경우 삼십 년물은 계속 지금 횡보하고 있습니다. 십 년물도 똑같고요. 그거는 왜 그러느냐? 국채 시장에서 눈치를 보고 있어요. 네, 더 이상 상승과 하락은 없고 여기서 계속 유지가 되는 십 년물 사 점 삼칠 퍼센트, 자, 삼 개월물이죠. 사 점 삼 퍼센트. 자, 이게 이제 내려오기 시작하면 이제 큰일 나는 거죠. 네, 큰일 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 년물도 보시면 점차적으로 내려오고 있는데, 자, 오 년물도 비슷하지요. 자, 고점이 내려오고 지금 이렇게 가고 있죠. 예, 큰 이제 변곡을 준비하는 것 같아요. 이십 년물 사 점 구 퍼센트 상당히 높죠. 네, 삼십 년물도 사 점 구 퍼센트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이제 어떻게 해결할지 앞으로, 어, 재무부에서 이제 국채를 찍고 단기 국채, 예, 티제이 잔고를 채우는 와중에 상당히 변동성이 커질 걸로 보이고 있고요. 계속 설명을 드렸죠. 자, 그래서 제가 가장 큰 리스크가 뭐다? 칠백육십사 일이라고 하는 이 역전 기간입니다. 네, 대공황 이후로 최대치입니다. 대공황 때 칠백 일 말씀을 드렸죠. 자, 그 다음에 십 년과 이 년, 네, 삼십 년과 오 년. 그러면 자, 중요한 거는 이거죠. 역전이 이렇게, 아, 역전이 아니라 금리 차가 올라갈 때, 예, 항상 문제가 생겼어요. 그래서, 어, 이때 팬데믹 때 돈을 엄청 풀어서 막았는데, 아, 과연 이게 얼마나 견딜지, 그래서 역전 기간이 길게 나온 상황인데 여러분들 진짜 이거 조심하셔야 되는 대공황급으로 터질 수 있다. 아, 유동성이 다 소진이 돼서 뭔가 트리거가 나오면, 아니면 우리가 전혀 모르는 블랙스완급의 어떤 큰 일이 터지면, 네, 어떻게 될까요? 살벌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기존 틀에서 보면 실업률하고요, 물가하고 금리 상황입니다. 그거 잘 보시고, 그래서 연준이 급하게 금리를 인하한다. 그러면 잘 판단하시고요. 자, 호주 달러입니다. 약세죠. 크게 못 가는 상황이니까 강세, 그 다음에 약세, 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달러는 강세로 전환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일단 이천십일 년부터 올라오는 추세를 일단 지지하는 걸로 봐서는, 네, 급하게 내려왔지만, 예, 조만간 관세가, 예, 증가하면 증가할수록 달러 강세로 나타날 가능성이 높다는 거. 지금, 어, 영 점 오 퍼센트 올랐죠. 그러면 영 점 오 퍼센트 올랐으면 원달러 환율도 지금, 네, 영 점 일칠 퍼센트 오르네요. 천삼백팔십오 원. 네, 잘 판단하시고요. 자, 유로도, 어, 살짝 강세로 가다가 살짝 멈춰 있는 상황이고요. 그 다음에 위안화도 보시면 강세로 가다가 멈춰 있는 상황이죠. 앞으로 환율의 변동성에 대해서 상당히 위험할 수도 있다. 만약에 위안화가 이게 이런 식의 어떤 큰 폭등이라든가 이런 게 있으면 무섭죠. 자, 그 다음에 중요한 거 엔화인데, 엔화는 다시 약세로 전환이 됐어요. 왜? 관세 영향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일본의 선택이 어떻게 될지, 네, 최대 리스크라고 표시가 돼 있고 제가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죠. 그래서 어, 지금 엔화 같은 경우는 요때 이천칠 년, 이천팔 년 요때 서브프라임이 터진 거죠. 내려올 때 엔화 강세로 가면서. 그런데 지금 작년 칠월 달 고점으로 해서 내려오다가 지금 살짝 또 올라가는 상황이죠. 네, 달러 관세 영향으로, 예, 그래서 달러 강세 영향으로 살짝 올라갔는데 앞으로 얘 동향을 잘 보세요. 어떻게 변하는지. 그러면 예, 지금 주식과 채권 여러 가지 이슈로 인해서 지금 되고 있는데, 예, 아까 제가 비트코인이 아, 얼마였죠? 어, 대략 한 몇 퍼센트 올라갔는데 다시 한번 재볼게요. 이천이십삼 년부터 해서 비트코인이 예, 예, 육백 포인트, 육, 여섯 배 올라갔거든요. 이천이십삼 년 많이 올라갔죠. 자, 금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삼 년 여기죠? 여기네요. 예, 이천이십삼 년이니까 여기네, 여기네요. 어, 한번 볼까요? 자, 이거를 왜 보느냐? 제가 썸네일에도 적어놨죠. 보시면, 네, 예, 겨우 팔십구 퍼센트, 구십 퍼센트 올랐어요. 어, 비트코인 위험자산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네, 여섯 배 올랐고요. 예, 그 다음에, 어, 금은 몇 프로, 몇 프로? 아, 구십 퍼센트 올랐어요. 구십 퍼센트. 이천이십삼 년. 그 다음에, 자, 은 같은 경우도 보시면 이천이십삼 년이면 여기네요. 예, 여기, 예, 이천이십삼 년 여기서, 자, 얼마 올랐나 볼까요? 자, 여기서 보시면, 네, 얘도 한 백 퍼센트 올랐네요. 네, 백 퍼센트. 자, 그러면 코인 여덟, 여섯 배, 금과 은은 대략 한, 뭐, 한 배, 백 퍼센트 정도, 예, 그거밖에 안 오른 거예요. 그러면 이제 오를 자산이 뭐가 있을까요? 예, 상품 시장에서 금과 은, 그 다음에 구리도 만만치가 않죠? 보실래요? 네, 구리도 이천이십이 년 여기, 예, 이십삼 년 여기네요. 자, 그러면 재보면, 네, 여기서 재보면 얼마나 올랐을까요? 네, 칠십 퍼센트, 칠십오 퍼센트. 자, 그러면 상품 시장은 앞으로 올라갈 게 많죠. 예, 아직도 멀었다는 얘기죠.
어, 예를 들어서 비트코인이 지금 여섯 배 올랐으니까 얘가 여섯 배 올라오면요, 현재에서 여섯 배면은 한 이백사십 달러, 그 다음에 금이 여섯 배면은요, 육삼십팔, 예, 만 팔천 달러, 예, 그 정도로 갈 수 있다. 왜? 지금은 네, 실물 금은과 상품 시장의 대세 상승이 왔기 때문에 지금 초입이고요. 초입이고, 자, 그 다음에 비트코인은 이제는 끝물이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또 예를 들어서 어, 에스앤피 오백 같은 경우는 네, 지금 이천이십삼 년 여기죠. 한번 볼까요? 요거, 요거만 보고, 어, 또 돌아가서 또 설명을 좀 드리죠. 네, 요건 팔십 퍼센트 올랐어요. 그죠? 네, 그래서, 어, 지금은 상품 시장의 시대다. 그럼 얘는 더 올라가지 않을까? 비트코인처럼? 아니요. 그건 좀 이따가 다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금과 은은 실물, 실물을 얘기하는 겁니다. 종이 말고요. 예, 종이도 뭐 하시는 건 나쁘지는 않은데, 예, 실물이 좋다. 이유는, 예, 얼마 전 영상에서도 하이퍼, 돈을 너무 많이 찍어내기 때문에 돈의 가치가 많이 떨어져서 실물 금으로 헤지하지 않으면 앞으로 힘들다. 아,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어, 꾸준히, 꾸준히 모아가시고, 예, 조만간 삼천오백 달러 뚫을 겁니다. 오늘 지금 삼천삼백구십삼 달러인데, 그래서 지금 사 개월 동안 아주 편안하게 쉬고 있고요. 은은, 어, 조금 더, 자, 불꽃쇼가 이제 진행될 예정에 있습니다. 네, 삼십팔 달러, 삼십구 달러, 예, 잘 보시고요. 구리도 마찬가지, 이제 폭등하고 있습니다. 예, 그만큼 지금 상품 시장의 시대가 도래했다. 예, commodity라고 하죠. 상품 시장의 시대가 도래했다. 그거 아니고는 설명이 안 됩니다. 잘 보시고요. 그런데 유가는 네, 서로 짜짜꿍 해갖고 육십오 달러 계속 유지하고 있고, 자, 그러면 주식시장도 보시면, 네, 작년 십일월 달 고점에서 러셀 이천 폭락 반등하고 지금 이러고 있죠. 더 올라갈 수도 있지만, 네, 좀 힘들어하는 모습이고요. 그래서, 에, 대세 상승이 이제 끝나고, 러셀 이천도 보시면 이천구 년부터 대세 상승이 끝나고요. 이제는, 어, 조정 기간에 들어갈 것이다. 다우도 비슷하죠. 일, 이, 삼, 백이십 년 고점이고요. 네, 쓰리봉이죠. 쓰리봉에서 이제 무너지는 상황이 될 것이다. 보이시죠? 그래도 마찬가지 이천구 년부터 대세 상승이 끝나고요. 아, 그 다음에 어떻게 되죠? 이제는 조정 구간으로 들어가 있다. 엄청난 divergence 발생이 됐고요. 조심하시기를, 예, 진심으로 기원드리고, 그래서 지금 주식시장에 있으면 안 돼요. 계속 <laughs> 말씀을 드리지만 빅스는 십칠로 내려왔는데, 예, 얘가 내려오면 내려올수록 위험은 점점 증가한다. 차라리 올라가면서 변동성이 커지는 게 낫겠다고 말씀을 드리고, 자, 에스앤피 오백 다시 말씀을 드리지만, 예, 거의 이제 끝에 와 있죠.
예, 제가 쇼츠 영상을 하나 만들어서 올려드렸는데 조회수가 많이 나와서 다시 한번 좀 설명을 좀 드리면, 자, 월봉을 보시면, 자, 여기 잠깐 좀 설명을 잘 할게요. 자, 대공황 때 이런 일이 있었어요. 자, 그 다음에 둘, 넷, 여섯, 원, 투, 쓰리. 보이시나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고 원, 투, 쓰리. 네. 그래서 지금 어, 세 개의 양봉이 올라가는 형태. 그 다음에 기술적으로는 divergence 발생이 됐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요걸 보시는데, 요거랑 요거랑 여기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원, 투, 쓰리. 자, 그런 다음에 요, 요때 지금 요때 모습이랑 너무 똑같지 않아요? 여러분들 요때 지금 모습이랑 요렇게 올라간 거. 예, 다시 한번 볼까요? 예. 지금 요때 모습 둘, 넷, 여섯, 하나, 둘, 셋, 둘, 넷, 아, 여기 둘, 넷, 여섯, 하나, 둘, 셋, 거의 똑같죠? 이게 뭐예요? 예, 천구백이십구 년 상황입니다. 그래서 제가 팔월 달이나 구월 달에 혹시 이런 거 생길까봐, 예, 지금 대단히 지금 집중하고 있습니다. 이게 폭락이 한 오십 퍼센트 되고요. 반등 육십일 점 팔 퍼센트 나왔다가 폭락한 겁니다. 자, 이게 내년에 진행될 가능성. 그래서 자, 팔 아니면 구, 십, 십일, 일, 이, 삼, 사, 오 하고 그냥 좌르르륵, 예, 갈 수도 있다는 거. 여러분들이 요 상황과 에스앤피 오백 요 상황을 지금 상당히 주의 깊게 보셔야 된다. 거기다가 기술적으로 divergence까지 발생이 됐기 때문에 진짜 조심해서 보셔야 되는, 네, 지금 백 년 만에 이, 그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예, 대공황과 에스앤피 오백 또는 나스닥과 대공황, 네, 얘도 비슷한, 어, 경로로 가고 있다. 월봉을 보시면 똑같죠. 근데 얘는 이제 변동성이 큰 것처럼 보여서 이렇게 가고 있고요. 자, 그러면 앞으로 어떻게 될 건데, 자, 보시면 나스닥 같은 경우는요, 예, 지금, 예, 곧 역사적 고점을 또 찍었어요. 대단한 시장입니다. 제가 봐도. 예, 근데 중요한 거는, 예, 이렇게 올라갔을 때 이십사 년 동안에 상승을 했어요. 예, 이천이 년부터 이십삼 년인가요? 네, 이 상승을 이제 마무리할 겁니다. 무시무시하죠? 예. 그래서 어떻게 될지는 두고 봐야 되겠죠. 끝까지 달나라까지 안드로메다까지 가는 현상이 있을 것이다. 꼭 우기겠죠. 어, 이쪽 상승론자들은. 네. 근데 항상 뭐가 있었어요? 끝은 있었다. 이렇게 닷컴 버블처럼. 그래서 이거는 지금 무슨 급으로? 대공황급으로 진행될 가능성이 높다. 여러분들 진짜 진짜 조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늘 말씀을 드리지만 지금은 머니 프린팅 하는 시대예요. 돈을 많이 찍으면 실물 자산이 최고입니다.
아, 그렇다고 뭐 구리나 석유 살 수, 사, 쟁여놓을 수도 없고, 그래서 제일 좋은 게 오천 년 동안 안전한 돈으로, 교환 수단으로 나온 게 금이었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강력하게 제가 이천이십 년부터 계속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에요. 네, 이때부터 하시라고. 예, 지금 하고 있어요. 저도 꾸준히. 그래서 여러분들도 잘 준비하시고 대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대변곡은 팔월, 구월 올 하반기에 나올 것 같고요. 어, 그래서 그때부터 본격적인, 예, 상상을 초월하는 일들이 벌어질 것 같다. 여러분의, 예, 열렬한 응원 기다리면서, 어, 주의 깊게 경제와 이런 것들을 잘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